안녕하세요. 저는 인하대학교 환경공학과 4학년에 재학 중인 김도연입니다. 실기는 한 3주 반 정도 공부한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론의 경우에는 이제 필기와 동일하게 한 2, 3일 정도 그냥 가볍게 읽고 넘어가지고 하루에 1개년씩 풀었는데, 이제 나중에 가면은 이제 반복되는 문제도 많고 문제 유형들이 비슷해서 계속 그렇게 하면 나중에 가면 하루에 6개년씩 풀어서 총 3회독 한 것 같습니다. 저는 일단 이론이 좀 약해서 이론을 외우는 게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 그런 것보다는 이제 필기의 경우에는 그냥 전체적인 틀린 선지만 고르면 되는데, 이제 실기는 이제 완벽하게 써야 되는 거다 보니까 좀 더 확실하게 외우는 게 좀 어려워서 좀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론 부분에서 신유형이 나왔던 것 같은데, 머무름 부피랑 파과 부피가 이제 기출에서 나왔던 적이 있는데 그거랑 좀 말이 바뀌어서 나왔던 문제랑 하나는 아예 처음 보는 문제라서 아예 쓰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2006년도부터 2023년도까지 모든 개년을 3회독을 했는데, 문제가 2008년도 문제도 나온 게 있어서 저는 그래도 모든 개년을 풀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필기는 전공자 기준으로 한 2주 반에서 3주 정도, 실기는 3주 반에서 한 4주 정도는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필기, 실기 둘 다 나합격 책으로만 공부했습니다. 네, 그래도 한 번 들었던 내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하는 것보다는 좀 이해도가 더 빠른 것 같습니다. 네, 1, 2과목이 특히 그렇습니다. 제가 만약에 비전공자로 내용을 본다면은 너무 깊게 이해하려 하지 않고 일단 읽으면서 그 문제를 풀면서 이제 이론을 같이 이해하면서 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사실 본다고 알게 되는 건 아니라서 이제 문제를 통해서 응용을 하면서 알게 되는 게 많은 것 같아서.
저는 이제 내년에 수질환경기사를 다시 나합격 교재로 준비할 예정입니다. 올해 한 해 동안 취업 준비하고 이제 자격증도 같이 취득하면서 1년 동안 보낼 예정입니다.